불 끄지 말아줄래?
얘들아, 이제 우리 준비 다 된 것 같은데 앞에 선생님 잠깐만 주목해볼까? 이제 수업 해볼까요?
네.
자, 현재 시간 9시 20분입니다. 맞지? 뭐 아침에 긴급하게 무슨 뭐 일이 있어가지고 수업 시간이 조금 단축이 됐습니다. 우리 끝나는 시간이 9시 40분이잖아. 맞지? 그래서 앞에 거 뒤에 거 다 생략하고 본 수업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종이 받았습니다. 맞죠? 종이 앞뒤로 양면 받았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오늘 해야 되는 게 결국에는 자, 요거야, 요거. 요거를 2D로 치수기입을 하는 겁니다. 우리 앞에 보면 학습 목표가 있지. 학습 목표. 선생님이 시간이 없을까봐 미리 적어놨습니다. 학습 목표 한번 볼까? 자, 학습 목표 여기 있습니다. 많이 떨리네. 자, 학습 목표를 한번 보세요. 오늘 우리가 결국에는 짧은 수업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여기 보세요. 동력 전달 장치 도면에
후. 얼굴.
동력 전달 장치 도면의 5번 축 부분을 뭐로? 인벤터로 2D 치수기입을 할 수가 있다입니다. 맞지?
예.
자, 그러면 동력 전달 장치 도면이 뭐냐? 여러분들이 받았는 것 중에서 여기에 1번, 2번, 3번, 4번 있는 거 있습니다. 여기 볼까? 여기 1번, 2번, 3번, 4번 있는 거 있지? 보이나?
네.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필기시험 준비를 많이 하고 실기시험 합격한 애들도 몇 명 있습니다. 그래서 선반 밀링을 위주로 하는데 우리 전산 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여기 보면은 원래 문제는 뭐냐면은 1번 도면, 그지? 문제 도면을 가지고 이렇게 2D와 3D를 너희가 작도 그려가지고 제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 4번은 참고적으로 보면 되는 거고, 그렇게 보면 되는데 요 중에서 1번에 보면은 우리가 조립도라고 합니다. 조립도. 여기 위에 보면 1번부터 5번까지 5개의 부품, 그리고 뭐 베어링이라든가 멈춤 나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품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조립도를 형성을 하는데, 이 조립도 중에서 자, 2D 부품을 각각 개별 부품으로 다 나눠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런데 봐봐, 여기 5번 이름이 뭐라고? 축입니다. 축. 그지? 이 축을 2D로 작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오토캐드로 우리 선도 그리고 원도 그리고 간격 띄우기, 트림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도형들을 그려봤지?
예.
그려봤지? 그런데 오토캐드로도 2D를 그릴 수 있지만 인벤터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2D 프로그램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거를 그려볼 겁니다. 그런데 자, 그리기 전에 단순히 있잖아. 똑같은 거를 따라 그리는 거는 그냥 뭐야 이거 그냥 뺏기기야, 뺏기기.
뺏기기.
그지? 물론 뺏기기가 돼야지 뭐 설계도 할 수 있고 투상도 할 수 있지만은 뺏기는 걸 떠나서 우리가 왜 이거를 그려야 되고 이게 어떤 건지 먼저 알아야 되잖아. 맞나? 그럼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 동력 전달 장치인데, 동력 전달 장치라는 건 말 그대로 동력을 전달하는 거야. 쉽지? 동력을 전달하는 거야. 동력이 뭘까요? 여기 앞에 보면 저게 있지. 동력. 여기 봐봐. 자, 동력. 영어로는 뭐다?
영어로는 뭐다?
파워.
파워. 파워. 이거 너무 쉬운 단어입니다. 자, 이거 한문으로 뭐다? 한문, 동력이 한문입니다. 한문, 한자입니다. 한자.
김파드.
자, 혹시 이거 아는 사람? 이거 무슨 자인지 아는 사람? 동자인데 이거 무슨 자인지 아는 사람?
해동.
해질역동.
자, 여러 가지 동자가 있지만,
동력동.
동력동.
어?
동력동.
이 동자는, 자, 마지막 힌트, 마지막 기회. 무슨 동자다? 혹시 자기가 한자 뭐 능력 시험에 합격했다든가 여러 가지 있지만, 동자 무슨 동자다?
움직일 동. 움직일 동.
움직일 동자 맞습니다. 누가 얘기했어?
경민이요.
아닌데 여기서 얘기했나 보네.
세강이요, 세강이.
세강이 똑똑한데 움직일 동. 사실 선생님도 긴가민가 했습니다.
어, 얘기했어?
이게 무슨 동자인지. 자, 이거는 움직일 동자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알지, 이거. 무슨 력?
불화.
힘력입니다.
힘력.
자, 힘이 움직인다는 거야.
어? 뭔데?
동력이라고 하는 거는 힘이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다시 한번 풀어가지고 동력 전달장치는 힘을 움직이게끔, 힘을 전달시키게 하는 장치를 동력 전달장치라고 합니다. 알겠죠?
예.
한문을, 한자를 통해서 한문을 좀 알면은 조금 이해를 하는데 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축을 그리는데 이 축이 뭘까요? 축.
중심.
축은 쉽게 얘기해 중심입니다. 중심. 중심인데 여기 보면은 나옵니다. 축. 축을 영어로 하면 뭐다?
세븐.
샤프트입니다. 샤프트. 샤프트를 영어로 축이라고 합니다. 축인데 축은 뭐냐면은 동력을 전달하는 막대 모양의 기계 부품입니다. 우리 기계제도 시간에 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1 1.
기억납니까? 기억나? 오케이. 그러면 한번 볼까? 자, 네이버에서 보면은 검색을 선생님이 해봤어요. 자, 축에 보면은 네이버에 요약의 동력을 전달하는 막대 모양의 기계 부품입니다. 우리 여러 가지 기계 부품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 뭐 전달용 기계 요소, 관, 뭐 기계 부품 요소 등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자, 축을 보면은 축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축, 전동축, 크랭크축 이런 거 있는데, 너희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1학기 기말고사에 이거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네.
뭐 나왔어? 이 세 개 중에서?
크랭크.
크랭크축 나왔죠? 그죠? 크랭크축. 크랭크축은 자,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변환하는 축을 크랭크축이라고 합니다. 맞죠?
네.
자, 이게 보통 어디 있냐면 자동차에 있습니다. 자동차의 엔진 밑에 실린더를 직선 왕복 운동하도록 이어주는 것을 크랭크축이라고 합니다. 맞죠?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첫 번째 차축은 축은 고정되어 있고 바퀴만 회전합니다. 이렇게 자동차처럼 축이 있고 바퀴만 회전하는 거고, 전동축은 축도 있고 바퀴도 있는데 축도 회전하고 바퀴도 회전하는 축을 전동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배우는 거는 아마 전동축일 겁니다. 전동축. 잘 봐. 동력전달장치 잘 보세요. 요 도면에서 1번 도면의 조립도를 보면은 여러분들 아직 어떤 형상인지 이해가 잘 안 되죠? 1학년에서 그럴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볼까? 우리 여기에 선생님이 50분 수업 하려고 하면은 아이스 브레이킹 차원에서 여러 가지 여러분의 동기부여도 할 수 있는 영상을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다 띄워놓고 요거만 볼게. 자, 이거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동력 전달 장치입니다. 자, 기계도사라는 사람이 요거를 만들었어. 이걸 만들었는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3D 형상으로 작동하고 구동하고 분해하고 조립하는 형상을 만들었는데 한번 봅시다. 알겠지? 자, 볼까?
오, 잘 만들었네.
3D 형상 돌아가고 있죠? 이게 동력 전달 장치입니다. 자, 이렇게 약간 줌인 해가지고 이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잠깐만. 중심이라고 했지. 중심 안에 있는 거 이거 뭐다? 축인데 축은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지? 볼트가 빠지고 있지? 너트가 빠지고 있죠? 와셔가 빠지고 있습니다. 플랜지입니다. 이 플랜지. 이건 베어링입니다. 베어링. 육각 너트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 볼트입니다. 볼트. 커버 빠지고 베어링 빠집니다. 자, 여기 멈춤 나사가 위로 빠집니다. 보이지? 요거는 기어겠죠? 기어. 자, 육각 볼트가 빠지고 커버가 빠지고 베어링이 빠집니다. 자, 마지막 이게 축이야. 실제로 3D 형상이 이게 축입니다. 우리가 3D 형상을 모델링을 해봤죠?
네.
우리가 지난 시간을 통해서 이 3D 형상 모델링을 했습니다. 축 모델링 쉽지? 어떻게 하면 되겠노? 조금 이따, 이거 조금 더 봅시다. 자, 이제 분해를 했으니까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합니다. 조립. 자, 이런 여러 가지 부품들이 다 조립돼서 동력 전달 장치가 생기는 겁니다. 자, 역순으로 다 조립이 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지?
네.
그러면은 자, 이제 시간이 너무 단축이 돼서 얼마 없는 관계로 본론을 할게. 인벤터로 2D 실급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한다? 자, 여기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너희는 이미 다 들어가 있지. 여기에 템 metric 들어가서 여기에 ISO IDW 요거를 열어줍니다. 작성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3D 모델링된 부품 파일이 아니라 도면을 작성할 수 있는 이런 하얀색 바탕의 화면이 나옵니다. 맞지? 여기서 하는데 어떻게 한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쌤이 하는 것만 일단 보고, 원래는 2시간 블록 수업이라서 다음 시간까지 해야 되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에 모든 거는 불러내는 건 어디서 한다? 기준에서 한다. 기준을 누르면은 이런 팝업이 뜹니다. 맞죠? 그러면은 이 창은 이렇게 잡고 왼쪽 오른쪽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3D 형상이 나왔으면은 자, 여기 세 가지를 한번 보세요. 이 세 가지를 보면은 다시 한번 기준 눌러서 세 가지를 보면은 보겠습니다. 제일 오른쪽 이거는 뭐다? 제일 오른쪽은 음영 처리입니다. 음영. 음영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갈색 부분이 되게끔 하냐, 색깔이 넣냐 빼냐 요겁니다. 누르면 음영이 들어가는 거고 빼면 음영이 안 들어갑니다. 자, 요거 두 가지를 묶어서 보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은선입니다. 은선. 은선이라고 하는 거는 숨은 선입니다. 숨은 선. 그죠? 숨은 선을 나타나게 하냐, 나타나지 않게 하냐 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요거를 나타내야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확인을 눌러볼까? 축척이 1대1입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내놓고 보니까 우리는 음영이 들어간 거야. 음영을 빼고 싶다 이겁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면 다시 팝업이 생깁니다. 제일 오른쪽에 음영을 끕니다. 확인 누릅니다. 그지? 그럼 이렇게 하나를 불러낼 수가 있습니다. 쉽죠? 불러낸 거를 위에 평면도와 그다음 등각도로 불러내겠습니다. 어떻게? 자, 요렇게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우리가 불러낸 게 요 화면입니다. 요 화면. 요 화면이고 위쪽에 요런 키 모양의 국부투상도 나타나는 요런 부분과 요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등각도, 3D 형상 요런 것들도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처음에 같이 해도 되지만 왼쪽 위에 보면 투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투영. 투영이라는 게 있지. 투영을 눌러볼게요. 자, 투영을 누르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이 형상을 가지고 평면도와 등각도를 뽑아낼 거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요거를 하나 클릭을 합니다. 그럼 뭔가 생겼습니다. 맞지? 자, 우리 형상을 아래쪽으로 하나 불러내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고 또 등각도를 이렇게 오른쪽 위에 등각도로 하는 거 뭐야? 대각선 위에서 바라보는 거지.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작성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생기는데 잘 안 생겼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투영을 눌러서 가운데 정면도를 클릭하고 아래쪽으로 불러내고 그 다음에 여기 등각도로 불러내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작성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등각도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음영을 처리를 누르게 돼가지고 확인을 누르면 어떻게 된다? 색깔이 들어가는 겁니다. 색깔이 들어가는 거. 자, 요것을 위쪽으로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까지 뽑아낸 겁니다. 뽑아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야, 여러분들이 이 형상을 봤을 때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요 형상, 요 형상, 요 두 개를 뽑아내고 싶은데 지금 요거는 위쪽에 있고 하나 위쪽에 있는데 다 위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돼? 똑같은 게 위에 있으니까 나머지 것들은 삭제를 해야 되겠죠. 그지? 삭제를 해야 되는데 이 삭제는 AutoCAD는 틀려. 너희 AutoCAD 할 때 삭제 어떻게 했어? 클릭하고 난 다음에 뭐 눌렀어? Delete 맞죠? Delete 누르면 그냥 없어집니다. 하지만 인벤터에는 delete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숨기기 기능 또는 오류기 기능이 있는데 숨기기 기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기 인벤터를 들어가서 숨기기 어떻게 하나? 여기 보면은 국부투상도라는 게 있습니다. 국부투상도. 요거를 자, 요거 조금 배치를 이쁘게 해볼까요? 요렇게 해서 나머지 부분 확대를 해서 나머지 부분들을 드래그를 요렇게 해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은 여기에 가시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시상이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없어집니다. 맞죠? 요렇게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 가시상을 클릭을 합니다. 요렇게 가시상 클릭. 요렇게 마우스 오른쪽 가시상을 클릭. 이거 지금 자, 요렇게 하면은 요런 식으로 뽑아냈습니다. 뽑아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요런 것들을 외형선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외형선으로 바꿀 수도 있어. 어떻게 바꾸느냐? 자, 여기서 확대를 해서 여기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가시상을 끄고 요 선을 클릭한 상태에서 자, 여기 왼쪽에 위쪽에 보면은 주석이라는 탭이 있거든. 주석이라는 탭에 가서 제일 오른쪽에 표준 스타일에 따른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표준에 따르면 클릭을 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외형선이기 때문에 지금 은선이 아니라 외형선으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외형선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외형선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불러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여줄게. 자, 여기 보면은 이런 거 보이나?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된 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된 거. 자, 이렇게 빗금을 쳤습니다. 이 빗금을 친 게 뭘 의미하는지 아는 사람? 해칭, 해칭. 해칭은 다른 말로 뭐다? 이것은 단면입니다. 단면. 단면을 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걸 hatching, 색칠하는 걸 스머징이라고 합니다. 그지? 그런데 이 색칠하는 거가 왜 이렇게 색칠하느냐? 자, 여기 한번 볼까? 자, 선생님이 3D 프린터로 이 축 형상을 뽑았습니다. 자, 이게 똑같은 1대1 척도로 뽑은 3D 형상입니다. 근데 너희가 너희 시점에서 봤을 때, 잘 봐봐. 여기 위에서 돌려서 너희 위쪽 어떻게 보면 평면도로 보는 거죠. 위에서 돌려서 봤을 때 이 키 홈이라든가 나사홈 부분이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뚝 잘랐습니다. 절단했습니다. 전체를 절단한 거야. 이 전체를 절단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을 무슨 단면도? 전체를 단면했다고 해서 전단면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기계제도 교과서인데 여기 보이니? 일정한 부분만 단면한 것을 부분 단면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정한 부분 spline 선으로 잡아서 한 것을 부분 단면도라고 합니다. 맞죠? 부분 단면도인데 왜 전체를 단면하지 않고 부분을 단면했느냐? 요것은 여기 나옵니다. 자, 보세요. 우리 교과서에서 1학기 때도 배웠는데, 자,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선생님이 뒤에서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앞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봐봐. 길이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 제품 이렇게 나오죠. 길이 방향이라는 게 이 길이, 이 축 방향으로 전체를 절단하지 않습니다. 왜? 길이 방향으로 단면을 해도 별 의미가 없거나 또는 절단하여 도시하면 오히려 이해가 되지 않는 부품은 길이 방향으로 단면하지 않는다. 어떤 부품인지 여기 얘가 나옵니다. 여기 축이나 볼트나 너트나 와셔나 스핀들, 멈춘 나사, 작은 나사, 키, 코터 이런 것들은 전체를 단면하지 않습니다. 왜? 오히려 그것이 다 투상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부분 단면도로 표시를 해준 겁니다. 맞죠? 자, 여기에 부분 단면도 표시를 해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spline을 잡아서 표시를 해준 건데 이 spline 잡는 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하네. 자, 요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해야 됩니다. 클릭을 하고 여기 위쪽에 스케치 시작을 누릅니다. 그럼 스케치 시작하면은 자, 요 부품의 스케치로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spline 선 밑에 화살표를 클릭해서 spline 선으로 앞에서 하니까 잘 안 되네. 자, 뒤에서 한번 해볼게. 클릭이 잘 안 됩니다. 자, 뒤쪽에서 자, spline 선을 요렇게 자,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
오른쪽에
자, 위쪽도 여기에 요렇게 spline형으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서
내 뭐였는데
자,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고 나서 스케치 마무리로 나갑니다. 스케치 마무리 오른쪽 위에 나가서 자, view 배치에 보면은 여기에 breakout이라는 게 있습니다. Breakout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reakout을 클릭하고 아무 곳이나 클릭하는 게 아니라 요 부품이 선택되는 곳 여기를 선택을 해서 breakout을 누르게 됩니다. Breakout 눌러서 여기 누르면 팝업이 뜨는데, 자, 프로파일을 선택을 해서 우리가 자르고자 하는 경계면 세 군데를 클릭을 합니다. 세 군데, 하나, 둘, 세 군데를 클릭을 했고요. 깊이를 선택해서 가운데를 자르겠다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spline 선이 나옵니다. 그지? 이런 식으로 spline 선이 나옵니다. 물론 이런 선들은 가는 실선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주석에서
뭘
자, 주석에서 해치선으로 클릭을 하면 여기 가는 선으로 변경이 되죠. 변경이 됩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가는 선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해치선. 자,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치수 기입은 어떻게 합니까? 여기 주석 탭에서 치수라는 아이콘을 사용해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치수를 클릭해서 자, 예를 들어서 여기와 여기를 클릭을 한다라든가 또는 여기와 여기를 클릭을 한다.
뭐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치수가 8.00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8.00 나옵니다. 요거를 우리가 수정을 한다. 어떻게 하고 싶냐? 우리가 원하는 거는 8 정확하게 8이고 또는 여기에 이 키는 뭐야? 8 플러스 0.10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8 플러스 0.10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하게끔 설정을 변경하는 건 어디 있냐? 자, 여기입니다. 주석 탭에 여기 보면 도면층 편집이라는 거 있습니다. 도면층 편집을 클릭을 합니다. 이거 클릭을 하면은 시간이 한 1, 2초 걸리는데 팝업이 생길 겁니다. 생기죠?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설정을 할 건데 요거 마이너스 눌러줍니다. 그래서 치수라는 거를 클릭을 해서 기본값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나와. 자, 제일 쉽게 설정하는 법. 화면 표시에서 여기 후행을 꺼줍니다. 그 다음에 시점 표시기를 마침표로 눌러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8.00이 아니라 8로만 나타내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확인 눌러볼게. 저장 및 닫기. 8로 바뀝니다. 맞죠? 우리가 앞에 시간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20분 수업했나? 20분도 수업 못한 것 같아. 20분 수업으로 다음 시간 이어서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얘들아, 종이랑 USB는 저기 뒤에 놔두고, 제일 오른쪽에 놔두고 의자 밀어놓고 침대와 바닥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내가.